Mikel Merino.
Nice,
Nice, nice, nice.
여기는 힐튼 호텔이라는 곳인데 아스날 홈경기가 있으면 선수단이 여기에서 하루를 묵고 경기장으로 간다고 합니다. 선수들을 가까이에서 보게 해주려고 와이프가 이 호텔로 예약을 했습니다.
오, 저기가 다 보이는군. 널찍널찍한데 거기랑 비슷하지 않아? 그전 숙소랑?
여기 정도면 괜찮지, 오빠?
응. 화장대 바로 여기 있고.
친화시설이 없지, 여기는.
맞네. 아스날 숙소.
그리고 걔네가 이 문으로 나온 게 아니라 저기에서 나온 거 아니야?
아니야, 이쪽에서 나왔어.
여기서 나온 건가?
선수단 버스 오는지 지켜보는 중입니다.
사람들이 전부 용품을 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누구한테 제일 붙고 싶어요?
저 그냥 그 칼라피오리랑, 네, 그러니까 보니까 아직 뭐지? 완전 이제 시즌 아웃 당한 선수들은 어떻게 보면은 안 오지 않을까요? 그랬었을 때도 저는 그냥 아스날이 다 발랐으면 좋겠다.
디스코 한창.
예, 그런.
귀엽다, 귀엽다.
You from England? Scotland. What's your favorite soccer player? Saka?
사카. 누가 제일 좋아?
나 우리 오빠가 제일 좋은 거. 나는 진첸코.
진첸코?
이제 서 있기 시작했습니다.
가방을 여기다가 두고
뭔가 올 것 같습니다.
일로 들어가나 봐. 식당으로.
밥 먹으러 가나 봐.
식당으로 들어가나 보네. 오나 봐. 진짜 오나 봐.
자, 이제 오고 있습니다.
진짜 오나 봐요.
여러분.
일단 펜스를 다 쳤고 막 룸키 없으면 다 내쫓았고
응. 응, 룸키 없으면은 내쫓으니까, 네. 잘 준비를 해야 됩니다.
여기 있는 그 코치 아저씨들 무섭고
응. 응. 지금 코치진들이 다 서 있어요, 지금.
애기 옆이 꿀자리.
응, 애기 옆이 꿀자리.
왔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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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Jorginho! Jorginho! Raya! Put your hand out or something. Big Gabby! Oh man. Timber! Calafiori! Kiwior! Big Benny!
라임스토니!
Mushroom Gub!
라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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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스.
Ah, champions! Come on! Tierney!
저 끝에 사진 찍어줬어.
Come on, party! Ah, Zinni! Oh, you got. Did you get the bones?
끝났어.
That's it done now, guys. Thank you.
누구랑 손 잡았는데?
아, 전부 밥 먹으러 갔어.
영상 다 찍으셨어요?
아, 제대로 못 찍었어요.
아, 근데 심장 떨려가지고.
네, 아, 그냥 뭐 하나도 못 찍었네.
No, earlier on. So we just go for a walk.
아, 오케이. 아, 근데 아침에 산책하는데 할 때 나와서. 아, 맞아. 산책한다 했어요. 맞아, 맞아.
아, 진짜요?
네, 산책한다 했어요.
몇 시부터 우리 아침부터 그냥 밖에 나와서 있어야겠다. 아침 오셔야겠네요. <laughs> 그럼 아, 여기 호텔에서는 사인 못 해주게 돼 있는 거지, 안에서는.
그러니까 영상만 그냥 사진만 같이.
사인을 찍어야 돼. 아니, 사인을 찍으면 돼. 사진을 찍어야 돼.
마틴!
캡틴!
마틴! 베니!
잘생겼네.
말랐다.
몇 층으로 가는 거지?
누군지 계속 불러줘요.
야, 예. 다 불러드릴게요.
네.
어? 저 아저씨 지나간 척한다.
니콜라스, hello, hello. 누구예요? 그 세트피스 코치. 코너킥으로 골 유스노키 만드는 저 사람이 그
아, 저 사람이
그 미식축구? 그거 보고 만든 딱 온 거예요.
코치까지 다 하네요.
아, 그 좀 유명해요, 근데. 어, 조르지뉴. 아, 조르, 아. <laughs> Sorry.
누가 나와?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와.
살리바.
4층이었지? 아닌가? 살리바, 살리바?
쟤 애초에 밥 안 먹었던 것 같은데 바로 올라갔어. 나온다? 나와?
라이스,
라이스, 라이스, 라이스, 라이스. 모자를 뭐 저렇게 아, 면도 안 했나?
얼굴 안 씻었나 봐요. 유리!
팀바! 뭐 들고 있어?
나 진첸코.
사인 받아 알았지?
사인은 내일 받을 거야.
그래. 사진 찍어.
비밀인데 아침에 산책할 때 사인해 준 거야. 진첸코.
그러니까 저 펜스가 원래 쳐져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겹쳐져서 여러 개 있잖아. 원래 저게는 정면을 보고 한 줄로 쭉 해갖고 이렇게 기역자로. 그래서 저기에서 이제 다 기대서 볼 수 있게끔.
저 까만 차가 아스날 버스?
응.
버스 크네?
버스 짱크.
맞네. 알았다.
응.
자, 오늘 뭐 하러 왔어, 공주?
나는 아스날 선수들 아침 산책하는 거 구경 왔어.
응. 그래서 지금 이제 투숙객은 이 안에 있을 수 있고 방키가 이렇게 있는데 방키 카드 확인하고 사람들이 내쫓아.
카드 없으면 쫓겨나. 내쫓아.
그래서 저기
밖에는 사람이 엄청 많아.
그래서 저 사람들은 이제 투숙객 아닌 사람들이고 투숙객은 여기 안에서 이렇게 있어도 뭐라 안 해.
So if you want anything signing, just behind the barriers there.
사인 안.
You can get pictures, yeah, no problem. But if you do want anything signing, behind the barriers, yeah.
네.
You're more than welcome to stay and film, but it's got to be on this side. So once the players are going to move, they'll be behind these ropes. All this is clear.
아,
So you can stay here for now.
오케이.
무슨 말이야?
여기서
Just no signing.
아, 예, 오케이.
여기서 사인을 안 해주고 여기는 이렇게 바리케이트를 치니까 저기서 있으면은 저기 밖에 나가서 사인 받으라고.
아, 그래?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있다가 우리는 영상만 찍고 저기 나가서 이제 사인 받으면 되겠네. 혹시나 된다면. 여기 있으면은 그 뭐냐, 앞쪽에는 사인을 못 받고 영상만 찍을 수 있고 저기 이제 밖에 나가면은 사인을 받을 수 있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사인을 포기하고 영상을 찍기로 했어요.
사인을 포기하지. 영상을 찍기로 했지. 난 진첸코랑 악수할 거야.
<laughs> 손인사 이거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
나 이것만.
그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은데, 맞지? Morning.
뭔데?
뭐 코치인 것 같은데, 저 사람은. 메리노.
미켈, 미켈.
와.
Go on, boys.
스털링, 스털링, 스털링.
Dayariki.
칼라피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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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Declan.
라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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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스.
조진호, 살리바.
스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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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켈리.
얘 골키퍼 없습니다.
진첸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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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첸코.
Go on, boys.
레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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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드고.
Morning. How are you, Skelly?
Morning. Thank you so much.
And just his boot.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is is trusty left boot.
The lefty, yeah?
Yeah.
Is that your pen?
Yeah.
I'll bring it back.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Just keep the same pen.
David and Jared, turn around. Thank you.
You're a gentleman. Thank you very much, mate.
Get your book in there. Get your book in there, kid. Pixel one signature, lads, ladies.
와.
Thank you.
아니, 저는 괜찮아요.
Oh, how excited are you? Happy. Thank you. You're not going to stop bragging on about this, are you?
Oh, I can't believe it.
Up, Skelly. Stay humble, Skelly.
지금 선수들이 산책을 나가가지고 다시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시 기다리고 있어.
네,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까 누가 왔다 갔어?
아까 스켈리 잠깐 와가지고 네.
사인해줬어? 애기들?
네, 사인해주고 가고. 그러니까 그게 아마 그 아르테타가 그 여기 사람들 기다리니까 먼저 한 2명 정도 보내가지고 기다리는데 좀 사인 먼저 해주라고 그렇게 보냈다는 말들이 있네. 그리고 아까 진첸코가 우리 보고 다시 온다고 그랬으니까 예, 우리는 이제 진첸코만 기다리면 돼.
온다
아까 칼라피오리도 오빠한테 주먹 쳐주고 갔으니까.
야, 사인 받자 우리. 배에다가 사인 받아?
오빠는, 배에다가 사인 받아야지.
배에다 받아야지.
오빠는 칼라피오리한테 받고, 공주는 진첸코한테 받고. 응. 그럼 끝. 다른 선수들은 이제 더 받을 수 있으면 좋고.
Come on now. Best of luck, lads. Best of luck today. Vertigo!
<laughs>
Leon! Leon!
네투, 네투, 네투.
니콜라스! 니콜라스! How's it going? Yeah. Thank you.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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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진짜 아르테타.
Thank you! Thank you! How's it going?
레드고, 레드고. Nice, nice, nice.
어,
지니, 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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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갔다.
너무해. 아, 진짜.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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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어딘데?
몰라, 몰라. 지니. 아, 빌려달라는 거야? 아, 우리 아까 전에 그거 뭐 보여주면 안 돼?
우리 가야 돼, 바빠.
아, 알았어.
Yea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경기장에서.
우리 이따 뭐 경기장에서 볼 수 있으면 봐요.
안녕하세요.
공주 여기 봐봐.
진짜 그거 못 받았어!
못 받았어.
너무 짜증나! 이게 뭐야! 해준댔는데.
Matchday shop. 칼라피오리.
와, 이건 사람만 있네. Match day가 아니라.
맞네.
나 오늘 거 사고 싶은데.
아스날, 아스날, 아스날. 클럽 레벨로 들어갑니다. 저쪽은 그냥 들어가는 것 같고, 저기는 일반, 이거는 클럽 레벨.
일반 구역.
이렇게 티켓도 미리 준비해 놨어요. 어? 어? 애기들이 우승했나봐. 와.
귀엽다.
어.
Number 23, Mikel Merino. Number 33, Riccardo Calafiori.
예! 아스날, 아스날, 아스날. 제발 코너킥. 아! 와, 라야! 와! 예! 아! 진짜고, 진짜고.
졌어.
졌어.
난 골 넣는 거 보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골 넣었을 때 그 함성을 한번 느껴보고 싶었는데.
나는 골 먹혔을 때 옆에 아저씨들 욕하는 거는 다 들어.
<laughs>
아저씨들 욕 많이 하던데.
욕을 진짜 많이 해, 맞지?
어.
그러니까 늦게 찬다고도 욕하고 뭐 하다고 욕하고.
계속 욕하던데.
Okay.
골 넣는 거 못 봤으니까 다음에 또 해야겠네.
<laughs> 다음에 또 와?
응. 근데 와서 보니까 그 재밌긴 해. 뭔가 그 막 응원하고 이런 게 엄청 막 내가 막 축구를 몰라도 그 분위기가 엄청 재밌어.
맞지? 근데 오빠는 이제 축구를 알잖아. 그러니까 저 하나하나들이 너무 신기한 거야.
그럼 더 맨날 TV로 보던 거.
어떻게 저렇게 잔디가 그리고 너무 좋아.
잔디가 좋은 게 눈으로 보인다는 게 신기해 나는.
공이 그렇게 튀는 게 잘 보여.
신기했어. 근데 아니 엄청 빨라. 어! 빨리 손 한번 흔드세요. <laughs> 와, 어떻게 또 바로 또 만나네요.
아니 코너킥이 한 번도 안 찼어. 마지막에
골 넣는 거 한번 보고 싶었는데 너무 아쉬워요. 졌어.